네, 안녕하세요. 집보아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핫한 상권 하면 여러 군데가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 주안역 부근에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 상권은 2등급으로 판단되는 곳인데요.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또한 현재 매매 가격도 급매와 비슷한 수준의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권도 좋고 매매 가격도 좋은 매물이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해당 건물은 주안역 1호선과 인천 지하철 2호선 중간쯤 위치하여 입지가 좋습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여 주변에는 먹자, 숙박, 유흥 등이 집중되어 있는 곳이고요. 일반 상업지역이라서 건폐율 70%, 용적률 1000%로 14층까지도 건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네, 이 지역 상권에 대해서 잠깐 더 말씀을 드리면 젊은 층 20, 30대가 주로 상권을 이끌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40, 50대 상권도 따로 있어서 상권이 좀 튼튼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 규모는 지상 3층이고요. 대지평수 100평, 건축면적 70평, 연면적 200평 정도 됩니다. 승강기는 아쉽게 없고요. 주차는 건물 외부에 4대 정도 가능합니다. 주차가 4대 가능한 점도 이 건물 임차인들이 영업하는 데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준공은 현재 22년차 건물입니다. 위반 건축물 내용은 당연히 없고요. 현재 건물 주용도는 상가 3개, 주택 1개로 구성되었습니다. 공실은 당연히 없습니다. 주요 시설은 공공기관 4개, 금융기관 20개, 의료기관 68개가 있고요. 집객시설은 유통시설이 95개, 문화시설이 1개, 숙박시설이 45개가 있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도 항아리 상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숙박시설이 이렇게 45개나 된다는 것은 상권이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고요. 교통시설은 13개가 있으면서 1호선 주안역, 인천 지하철 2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주거 형태는 대부분 빌라, 도시형 생활주택 등이 다수가 있고요. 아파트는 29%로 비중이 좀 낮은 편입니다. 거주인구를 보면은 21,730명 정도가 되고요. 월 유동인구는 26,261명입니다.
상권이 좋다는 걸 또 알 수가 있겠죠. 건물 매매 내역을 말씀드리면 매매가는 현재 13억 5천만 원이고요. 대출 예상 금액은 7억 원입니다. 실투자 금액은 5억 500만 원, 대출은 개인 신용 및 소득 또는 1금융권, 2금융권에 따라서 차등 적용되어서 더 나올 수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보증금은 현재 1억 4,500만 원 있습니다. 월세는 400만 원이고요. 연차임은 지금 4,800만 원, 대출받을 경우에 연수익, 순수익은 2,560만 원입니다. 물론 금리에 따라 변동은 약간 있을 수 있고요. 대출받을 경우의 수익률은 5.07%입니다. 대출받지 않을 경우의 수익률은 3.98%로 다소 낮다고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상권이 워낙 좋고 입지가 좋아서 이거 땅값이 좀 비싼 지역이라서 그렇게 감안한다면 나쁘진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부 내용은 변동이 있을 수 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